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다 뛰고 있는 선수들이거든요. 롯데 좋아? 다들 롯데로 오실래요? 이렇게 막 안타 안타 세리라 세리라 롯데 전준우. 네, 안녕하세요. 저는 22살 조민지고 롯데자이언츠 팬이고 지금 3년 됐습니다. 현재는 부산광역시에 살고 있지만 원래 고향은 김해입니다. 네, 저 TV 생중계 몇 번 잡힌 적이 있는데
짧은 시간이잖아요. 그렇죠. 네.
오.
친구들이 야구 중계 본 친구들이 너 뭐하냐? 또 갔냐?
준비되셨나요?
네. 저게 뭐죠?
오.
랜디?
어느 구단의
SSG 랜디? 글레온가요?
4.
삼성의? 아, 철웅이!
어느 구단?
두산 베어스 철웅입니다.
5
턱돌이 아닌가요? 키움 히어로즈의 턱돌이. 아, 이 친구 누구예요?
4 3 2 5
진심? 누가 그렸어? 아, 얘 이름 호걸이 아닌가? 호걸이. 기아 타이거즈의 호걸이. 뭐죠?
3 2 5.
너무 당황스러워. 아, NC 다이노스의 단디?
끝.
영광의 순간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 이거 그 드림 오브 그라운드.
오, 맞아요. 오, 정답.
부산 갈매기인가요?
아, 정답입니다. <laughs> 롯데팬.
아! 와, 팬이 됐다. 선택해서 좋아한다기보다는 타고나는 <laughs> 거거든요. 약간 부산 사람이 롯데를 좋아해야 한다라는 사람들의 생각이 전부 다 박혀있고 저도 그랬고, 그래서 제 주변 친구들도 부산 친구들 다 롯데 좋아하고 대학 동기들 다 롯데 좋아하고 아버지도 롯데 좋아하시고 할아버지도 롯데 좋아하시고 외삼촌도 롯데를 좋아하세요. 그래서 주변 환경이 저를 어쩔 수 없이 롯데를 좋아하게끔 이끌었다고 볼 수 있죠.
음.
너무 경기를 못하면 옆에서 할아버지들이 막 소리를 질러요.
그쵸.
내리가라, 뭐 이놈 저놈 하면서 오만 말을 다 하시는데 그런 분들이 늘 목에 이렇게 정기 시즌권을 걸고 계세요. 그 시즌권 같은 경우에는 거의 100만 원 돈을 하는 건데 그것도 야구 시즌 중간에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개막도 하기 전에 사는 거예요.
와.
엄청난 팬심을 가진 사람들만 사는 그런 시즌권을 사서 고정석에 앉아서 욕을 하시죠. 해체하라고. 그런 걸 보면서 아, 이게 아무리 욕을 해도 끊을 수가 없는 스포츠인 것 같아요. 욕하다가 잘 되면 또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우승할 것 같고 올해는 뭔가 다를 것 같고.
제가 아직도 기억에 남는 그 더운 여름날의 기억이 몸에 <laughs> 감기는 것 같은데 작년 여름이 진짜 더웠어요. 체감이 거의 40도였는데 그 땡볕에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선수가 그날 딱 2군에서 1군으로 올라온 날이었던 거예요.
네.
그래서 첫 경기를 너무 응원을 해주고 싶어서 오전 9시에 도착을 해서 4시간을 땡볕에 서서 기다렸어요.
음.
선수님 나오자마자 이제 너무 기다렸다고 이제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야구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때 받았던 사인 이겁니다. 선수님이 되게 감사하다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그날 그 선수는 라인업이 없었습니다. 경기를 안 대외적으로 가장 유명한 건 이제 NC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낙동강 더비기도 하고 우스갯소리로 저희 아빠가 그러는데 NC는 다 배신자래요. 가끔 NC랑 롯데랑 사직에서 경기를 할 때 관중들이 제일 많이 와요. 왜냐면 다 근처 사시는 분들이고 건너 건너 지인들이에요.
음.
그러니까 저는 롯데 팬석에 앉아있고 이제 3루에는 이제 저의 고등학교 때 친구들, 저는 고등학교 김해에서 나왔으니까 그런 경우도 많고 롯데 그 자체가 사실 자랑인데요.
음.
야구는 못하지만 <laughs> 저희가 프로야구 창단이랑 동시에 설립됐던 팀인데 아직까지도 그 역사를 유지해오고 있는, 특히 이제 부산 하면 이제 구도의 도시라고 불릴 정도로 야구에 대한 열정이 뛰어나고, 그리고 제 주변 사람들도 부산 사람인데 롯데 안 좋아한다? 그럼 역적입니다. 그거는 그때부터 그 사람은 놀림당하는 거예요. 그만큼 이제 야구가 하나의 커뮤니티로서 사람들한테 정말 단단한 결속력을 유지시켜준다는 게 저는 너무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저희 롯데가 또 응원가 맛집입니다, 여러분. 이제 뭐 타팀 팬분들 다 아시겠지만 뭐 전준우 응원가나 정훈 응원가처럼 모두가 다 아는 그런 중독성 있는 응원가도 그렇고, 우리들의 빛나는 이 순간이나 부산 갈매기처럼 팀 색깔을 드러내는 응원가도 너무 좋아합니다.
음.
그래서 사직구장 같은 경우에는 그 분위기를 한번 맛보면 그렇게 야구의 팬으로 접어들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아직도 잊지 못하는 그날의 기억이 있습니다. 그게 6월 27일 경기였는데요. 삼성이랑 했었고 중반부터 비가 왔어요. 여름에 비가 오고 근데 중간에 사람들이 자꾸 우치 될 것 같다, 이거는 없는 노게임 선언 될 것 같다 해서 계속 경기는 진행을 했어요.
음.
어거지로. 근데 계속 한 점 차로 지고 있었어서 그냥 집에 가자, 이거 안 되는 경기 같고 아 집에 가 집에 가자 하고 있는데 유강남 포수가 그때 마지막에 타석에 나와가지고 역전 홈런을 쳐서 이겼어요. 그게 끝내기 홈런이라고 하는데 이닝이 다 차서 이제 유강남이 홈런 한 방 치면 끝나는 거였어요.
와. 네.
그대로 그대로 끝난 거죠.
사직구장은 외야 펜스가 높은 걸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외야 펜스가 높다 보니까 홈런도 잘 안 나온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잠실이나 이런 데서 홈런 잘 치는 애들이 사직에서 못 쳐요. 그만큼 장타 거리가 안 나와서 펜스에 공이 맞게 되면 공이 어디로 튈지 모르기 때문에 대량 실점을 낳게 되기도 하고, 이제 선수들이 후속 플레이를 하기 힘드니까 경기가 그때부터 아주 제대로 말린다는 단점이 있죠. 이제 저희 사직구장 같은 경우에는 미국형 스타디움 구조를 띠고 있는 야구장이에요. 위로 올라갈수록 야구장이 더 잘 보이는 이렇게 사발 형식으로 야구장이 생긴 국내에 있는 유일한 야구장이라서 실제로 저 위에 있는 외야 상단석을 가도 야구가 잘 보입니다. 오히려 그래서 그 시즌권 예매하시는 분들이 저 위쪽으로 아예 가시는 분도 계세요. 그냥 진짜 응원도 필요 없고 사람들 많으면 또 싫고 나는 오로지 야구만을 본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 자리를 가셔서 진짜 이렇게 가만히 지켜보세요. 그리고 욕하세요. 저희는 배수 문제가 가장 심각한데요. 요즘 장마철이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야구장은 보통 다 뚜껑이 열려 있으니까 비가 오면 야구를 못해요. 이건 오케이. 저희 사직구장만의 특별 코스 그라운드 사정 취소라는 거 들어보셨나요? 그라운드 사정상 야구를 못하겠다는 건데 이게 비가 안 와도 그라운드 사정 취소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워낙 배수 시설이 안 좋게 되어 있다 보니까 땅이 질펀하거나 하면 아예 야구를 못해요. 저도 야구를 보러 갔다가 그라운드 사정 취소를 한 번 못 받고 구청 취소를 한 번 못 봤어요. 그래서 그걸 눈앞에서 보고 있으면 답답하죠. 다른 구장은 그래도 물도 조금 돌고 흙도 고르고 괜찮은데 우리는 모든 시설이 다 노후화돼 있으니까 너무 좁아서 사람들이랑 진짜 많이 부딪히게 되고 많이 넘어져요. 계단은 너무 가파른데 좌석 사이가 너무 좁으니까 사람들이 좌석을 타고 다닌단 말이에요. 경호원분들이 실제로 다치면 이제 달려가셔서 상태 확인하는 것도 많이 봤었고, 파울볼이 날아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파울볼 잡는 것도 좌석 간 사이가 너무 좁고 통로가 작다 보니까 그 사이에서 부딪혀서 다쳐요. 그리고 바퀴벌레가 많이 나와요. 그쪽에. VIP 좌석이 한 자리에 55,000원이거든요.
네.
이제 그만큼 사람들이 앉아서 뭔가를 많이 먹으려고 하다 보니까 음식이 많으니까 바퀴벌레도 많이 나오고 지네도 나오고, 그러면 이제 저도 그게 너무 무서워서 여름에는 특히 가방을 밑에 두고 야구를 보잖아요.
음, 네.
그러면 가방에 모셔간대요, 그 친구를. 이렇게 저도 모르는 사이에. 그래서 필수. 사직이 야구 보러 갈 때는 가방이 이렇게 지퍼가 열려있는 거 들고 가면 안 돼요. 무조건 닫아놔요. 무조건 닫아놓고 지하철역에서 한번 확인하고 가방. 저요? 개폐형 위에 뚜껑이에요, 뚜껑. 그러니까 고척돔처럼 상시 닫혀있는 돔은 답답할 것 같고, 그리고 야구장만의 매력이 없을 것 같아서 열고 닫고가 된다면 비가 올 땐 닫아놓고 햇빛이 쐬도 닫아놓고 날씨 좋은 날은 열고 야구하고, 그게 됐으면 너무너무 좋겠네요.
음.
듣고 계신가요? 듣고 계신가요?